예배의 감격이 있는 꿈의교회 젊은이 교회입니다. 구약에서 예수님 찾기 5강은 열왕기상 5장 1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반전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을 발견하겠습니다. 영상 첫 댓글에 링크가 걸려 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 지도를 통해서 알아갈 수 있습니다. 아람, 그러니까 수리아가 다스리는 지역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지역 옆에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이 두 나라는 크기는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에 있는 아람이라는 곳이 훨씬 더 강대한 세력을 자랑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제외하고는 아람을 이겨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눈치를 보고 지냈는데요. 오늘 성경에서 주요하게 등장하는 나아만, 그가 바로 이 강대한 국가의 군대 장관입니다. 성경을 한번 볼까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성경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나아만은 주인 앞에서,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함을 얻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사극을 봐서 아시죠? 군권은 아들에게도 쉽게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제국의 왕의 신임을 한 몸에 받는 군대 장관 나아만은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권력, 명예, 재물, 사람들에게 받는 성공했다는 인생이라는 인정. 아주 완벽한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사람이 가진 껍데기 뒤에 숨은 알맹이를 발견하고 그것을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 여기까지만 보면 너무 완벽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그러나의 반전이 붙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나아만은 좋은 것을 다 가졌고 누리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병 환자였다는 거예요. 이 뒤에 붙은 꼬리표, 그 하나 때문에 나아만이 앞에서 자랑하는 일생을 거쳐 일군 모든 것들의 화려한 빛이 무색하게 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손가락이 툭툭 곪아져 떨어져 나가는 나병을 앓고 있는데 그 손에 장신구를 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얼굴이 뭉개지고 온몸에 고름이 멈추지 않고 흐르면서 악취가 나기 시작하고 썩기 시작합니다. 그 몸에 어떤 장신구를 걸친다 한들, 거기에 어떤 좋은 것을 덮어 걸친다 한들 여러분 누가 부러워하겠습니까? 성경에서 이러한 반전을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인생에도 항상 이렇게 앞에 있는 것들을 다 뒤집어 버리는 그러나의 반전이 있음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그러나의 반전은 무엇일까요? 바로 죄라는 반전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을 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 중 한 사람도 예외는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따라붙은 이 죄라는 꼬리표가 우리를 파멸시키고 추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러한 성경의 진단법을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부러워서 떡 벌어질 만한 어떤 연봉과 직장을 받게 됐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죄인이었더라. 그러한 결말이 붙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앞에 있는 것들이 전혀 쓸모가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앞에 무엇을 내가 화려하게 가졌다 한들 소용이 없게 되는 거예요. 뛰어난 외모를 가졌다, 내가 항상 1등을 하는 탁월한 사람이다, 좋은 학위, 좋은 차, 좋은 물질, 그 밖에 어떤 화려한 것을 가졌다 한들, 아무 걱정이 없다 한들, 그러나 영적인 나병과 같은 죄를 가진 죄인이었다면, 더군다나 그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 앞에 이렇게 화려하게 열거된 것들이 쓸모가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 뒤에 붙는 꼬리표, 예수님을 아는가, 예수님을 믿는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 무엇보다 그분의 구원을 얻었는가, 이 영적인 결말이 직접적으로 사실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껍데기가 벗겨진 우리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나아만에게 붙었던 이러한 수식어들을 얻기 위해서 발버둥을 칩니다. 하나님, 나한테는 이러한 껍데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행복해요. 그러니까 제발 그것을 주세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요, 우리가 어떠한 껍데기를 걸치느냐에 있다기보다 우리의 영혼의 결말에 있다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모두 다 쓸모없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확보해야 하는 것, 우리가 먼저 보유해야 하는 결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부터 우리가 확실히 소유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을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 안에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망치는 이 죄라는 꼬리표를 떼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구원의 꼬리표를 붙이기를 원하십니다. 생명으로 우리의 결말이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진짜 복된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으로 진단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놀라운 반전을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니까요. 우리를 너무도 구원하고 싶으시니까요. 자, 그렇다면 그 대반전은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 볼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기까지가 원래 우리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는 법칙이었습니다. 그는 큰 용사였다. 그러나 나병환자더라. 너희가 세상에서 무엇을 소유하든지 간에 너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구원받는 자들이야. 그게 원래 우리에게 내려진 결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그러나의 반전을 베푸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절대 이르지 못하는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해서 해방하여 놓아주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의롭다 하김을 여기게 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거룩한 반전을 우리가 믿어서 내 이야기로 만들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복음 안에서만이 우리의 삶의 대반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고난을 겪고 실패하고 믿음 때문에 불이익을 받고 하는 일마다 많은 좌절과 어려움을 겪었다 한들, 그러나 끝까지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을 얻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뒤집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결말을 붙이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어떤 전제가 있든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꼬리표가 붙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여러 고난을 겪을지라도, 여러 가지 아픔을 겪을지라도, 때로는 실패와 바닥을 치는 일을 경험할지라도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반전의 결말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십시오. 예수님이 내 구원자, 내 하나님이시라는 것으로 오늘 하루의 결말 뒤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 오늘 내가 어떠한 겪은 일 뒤에 그래도 예수님은 거기에 함께 계셨어. 또 내 삶에 있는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 꼬리표를, 그 결말을 예수 그리스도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복음의 반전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고 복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